돈 파는 가게를 구독하는 당신은 정말 멋쟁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돈 파는 가게 대표사원 김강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스토리 뉴스의 화두는 건곤일척, 그야말로 운명의 한판이라는 뜻인데요. 아시다시피 한일 경제전쟁, 아마 해방 이후로 한일 양국이 이처럼 역사, 경제, 정치, 사회 등 다방면에 걸쳐서 첨예하게 대립하는 경우는 처음이죠. 한일 양국의 건곤일척, 정말 운명의 한판입니다. 국내적으로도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전격 인하로 인해서 바야흐로 부동산가의 건곤일척 한판 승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중심으로 오늘 네 가지 꼭지를 함께 나눌 건데요. 첫 번째는 가벼워 보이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이야기, 의료비입니다. 고령화가 빨리 진행되면서 특히 고령층의 의료비 부담이 많아집니다. 덩달아 정부에서는 건강보험 재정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이 건강보험 재정에 정부 분담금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정부 분담금이 건강보험에 제대로 지급하지 못하고 쌓여있는 일종의 부채인데 그 금액이 누적 이십사조 원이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그런데 뭐 건강보험뿐이겠습니까? 여러 분야에 걸쳐서 정부의 재정 지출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유럽처럼. 경제가 그래서 더 좋아져야 하는데 법인세라든지 근로소득세 등등의 세수가 많이 늘어나야 하는데 경제가 좋아져서 또 경제 전망은 떨어뜨렸습니다. 한국은행에서 이번에 기준금리 인하 발표하면서 참 여러 가지로 진퇴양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 건강보험과 관련돼서 이 의료비가 늘어나는, 그것이 부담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 최근에 또 건강보험 보건복지부 장관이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경증 환자가 앞으로 대학병원 진료를 어렵게 하겠다. 사실 뭐 경증 환자가 대학병원까지 갈 필요가 없는데 문재인 케어 또 뭐 실손보험 등등 해서 실질적인 의료비 부담이 줄어들면서 동네 병원이 아니라 동네 병원에서 해결해야 될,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대학병원까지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의료비 또 건강보험 재정에 부정적인 영향들이 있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대학병원 가면 얼마나 오래 기다려야 합니까? 동네 병원이 훨씬 어, 수월하죠. 뭐 이런 등등을 함께 살펴보면서 실손보험, 득과 실 어떻게 적용하고 또 관리해야 할지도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기준금리 전격 인하였습니다. 자, 그랬다면 당연히 은행의 예적금 또는 대출 금리 차이가 나겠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적금은 빨리, 대출은 천천히 알아보는 게 낫다. 자, 이 이야기 함께 나눌 거고요.
부동산가의 전쟁 건곤일척, 시중 부동자금이 무려 천백조, 천백, 천백칠십조 원 가깝다고 하는데, 자, 이 자금이 어디로 갈까요? 금리는 계속 떨어져, 떨어집니다. 그러면 은행에서 나오면 어디로 갈까요? 바로 이것이 폭풍전야의 부동산 건곤일척입니다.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이제 한일 경제 전쟁의 본질, 어, 특히 일본이 음, 제삼자 중재위원회를 설치하자라고 한국 정부에 제안했고, 그것은 어제 날짜 칠월 십팔일 날짜, 이것은 이제 일본이, 어, 일본이 설정한 날짜입니다. 그때까지 답을 달라고 했는데 한국 정부가 거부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왜 제삼자 중재위를 설치를 받지 못할까? 자, 이런 내용 등등을, 어, 함께 엮어서 오늘 스토리뉴스 건곤일척, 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증 환자 대학병원 진료 더 어려워진다. 또한 이게 실손보험과 관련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이제 고령화의 그늘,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의료비 증가죠. 문재인 케어는 우리가 다 아시고 있는 것처럼 어, 건강보험에 적용하는 진료, 또 뭐 각종 검사, 어, 치료비가, 검사비가 많이 비쌌던 이런 등등을 뭐 엠알아이 등등 이제 건강보험에 어, 적용하겠다 한 것이, 적용을 확대한 것이 문재인, 문재인 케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건강보험 재정이 계속 늘어나죠. 반대로 이야기하면 건강보험 적자가 누적된다는 건데, 이 이천십팔 년 지난해 건강보험이 오십삼조 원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올해는 오십팔조 원, 무려 뭐 한 십 퍼센트, 어, 각각의, 어, 가깝게 이렇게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 가운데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국고보조금을 매년 한 뭐 십삼, 사 퍼센트 정도, 어, 이 건강보험 공단에 지, 그, 지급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것이 미납한 누적액이 무려 약 이십오조 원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어, 이 고령화 시대의 이 의료비 문제는 개인뿐만 아니라 국가에도 상당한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어쨌든 이 문재인 케어로 인해서 이 건강보험 적용 대상 검사나 치료들이 이렇게 확장이 되면서 늘어나면서, 어, 특히 이제 대학병원의 경증, 어, 동네병원에서 치료할 수 있는 질환을 대학병원으로 가져가는, 대학병원에 가서 진료받는 경우가 많나, 많다고 합니다.
어, 그렇지만 앞으로는 이 어, 경증 환자가 대학병원에 진료하는 것을 점점 더 어렵게 하겠다. 이것을 이제 병원 측에, 병원에서 경증, 어, 환자를 치료하면 결코 병원 재정에 도움이 되지 않도록 반대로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게 만들어서 병원 스스로 이 경증 환자를 적극적으로 동네 병원 일 차 기관에, 의료기관에 돌려보도록 하겠다. 이제 이런 취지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 일, 일부에서 또 이 문재인 케어 때문에 대학병원의 진료가 굉장히 증가했다. 즉 경증 환자가 대학병원에 발 디딜 틈이 없이 많아졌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한번 살펴보면요. 이게 조금 이제, 어, 착시 효과가 있었습니다. 사십이 개 상급종합병원 또 뭐 이제 마흔두 개 상급종합병원은 우리나라 다 대학병원들이 포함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종합병원, 이제 병원 등등으로 이제 병원 등급이 나뉘는데, 여기 보면 이천십칠 년 대비 지난해, 지난해 보험급여비, 급여가 증가액이, 어, 대학병원을 중심으로 한 사십, 마흔두 개 상급종합병원에 이천십칠 년 진료일 기준, 진료일 기준 증가율은 십삼 점 사 퍼센트, 지급일 기준 증가율은 이십육, 이십팔 점 삼 퍼센트로 엄청나게 이제, 어, 증가되었습니다. 이 현상은 어떤 거냐면, 자, 이천십칠 년 대비 이천십팔 년 보험급이 그, 어, 건강보험공단에서 해당 병원으로 보험, 어, 그, 그죠? 진료비를 지급한 이 보험급여 증가율이 지급일 기준으로 보면 엄청나게 이천십칠 년 대비 무려 삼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됐는데, 진료일 기준으로 보면 십삼 점 사 퍼센트 증가로 다른 종합병원이나 또 뭐 일반 병원, 그 다음에 동네 일 차 의료기관 등등보다 약간 더 높은 수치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이 진료 지급일 기준이란 무엇일까? 실제 돈을 지급한 기준, 또 진료일 기준은 무엇일까? 실제 환자가 진료받은 기준이죠. 엄밀하게 따지면 이제 진료일 기준 증가율을 보는 게 맞겠죠. 그런데 이 진료일 기준과 지급일 기준이 구분되지 않고 그냥 함께 섞여서, 어, 통계가 나오다 보니까 이 지급일 기준이 가운데 이천십칠 년에 지급해야 될 돈을, 즉 이천십칠 년에 진료한 진료비 가운데 심사가 늦어져서 이천십팔 년에 지급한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급일 기준, 어, 이렇게 삼십 퍼센트 가까이, 어, 보험급여가 증가한 것은 이천십팔 년 진료가 아니라 이천십칠 년 진료비가 상당히 반영되어 있다. 자, 이렇게 이해하면 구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어, 이렇게 진료일 기준, 지급일 기준으로 나누어서 발표를 하겠다. 어, 오해를 조금 이제 불식시키겠다. 자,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자, 경증 환자 대학병원 진료 어려워진다. 당연하죠. 우리가 이 경증 환자가 동네 병원에서 치료할 수 있는데 왜 대학병원에 갑니까? 그 가운데 하나가 우리가 실손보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실손보험을 가입했더니 아무래도 보험료가 나가니까 조금 더 높, 높은 질의 서비스를 어, 받고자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치료비조차도 다 이제 실손보험에서 청구하면 나오니까. 어, 가-, 과연 그렇다면 우리가 육십 세 이후 특히 실손보험의 득과 실을 한번 따져보면요, 생각해보면 이 문재인 케어 영향으로 인해서 건강보험으로 적용할 수 있는 치료 또 검사들이 훨씬 확대됐습니다. 어, 따라서 당연히 이제 그동안의 실손보험, 실손보험은 뭡니까? 건강보험이 적용하지 않은 자부담 치료비의 일부를 돌려받는 것이 실손보험인데, 이 건강보험 적용이 크게 확대됐으니까 그만큼 반대로 실손보험의 효과가 실제 효능이 떨어졌다고 봐야겠죠. 자, 육십 세 이후 이 실손보험료가 한 사만 원, 오만 원 정도 합니다. 결코 적은 보험료 아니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건강보험 확대가 많이 되어 있고 또 동네 병원을 통해서 경증 치료를 하는 것이 조금 이제 적극화된다면 굳이 육십 세 이후에 월 사, 오만 원이라는 적지 않은 돈, 또 이 보험료조차도 실손은 계속 변합니다. 변동해서 올라가죠. 어, 그렇게 할 필요가 있겠나 어, 생각이 들고요. 조금 우리가 국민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진료를 너무 진료비를 어, 과장되게 확대하지 않는다, 이런 마음들이 같이 있으면 좋겠고, 또, 어, 사, 오만 원 드는 실손보험료보다는 차라리, 어, 조금씩 더 저축을 해서 내 저축을 늘려서 그 돈으로 치료비를 쓴다라고 한다면 훨씬 이제 병원에 가는 횟수도 조금 줄어들 수 있고, 물론 필요하면 당연히 가야겠지만 또 병원에 갈 일이 없으면 실손보험료로 나, 날리는, 날리는 돈을 내 저축 또 내 다른 용도로 쓸 수 있는 또 장점도 있기 때문에, 어, 비록 고령화로 인해서 진료비, 의료비가 늘어나는 부분은 있지만 이것을 저축과 잘 연계하고 또 이 병원을 선택할 때 과연 내가 어, 동네 병원에 가야 될 치료인지 아니면 더 상급 병원에 가야 될 치료인지를 객관적으로 잘 따져서 이렇게 판단하는 것도 크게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기준금리가 전격 인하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적금과 예금 어떻게 할까요? 자, 기준금리가 전격 인하했는데 참 은행들이 계산이 바빠졌습니다. 은행이 계산들이 바빠졌는데 왜 그렇죠? 은행의 가장 큰 수익은 뭡니까? 예대 마진이라고 하죠. 수신금리와 대출금리의 차이.
어, 지난 뭐, 어, 일, 이 년 동안 대출 규제가 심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경기 불황에도 불구하고 시중은행 이익들 사상 최대를 계속 찍고 있습니다. 혹자는 한국의 은행들의 뭐 부실, 부도 뭐 이런 이야기를 가끔 유튜브가 하고 하긴 하는데 뭐 나중에 먼 미래는 알 수 없지만 우리나라 한, 우리나라 시중은행들의 재정 건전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걱정할 내용은 아니, 아니고요. 자, 기준금리 인하를 하니까 가장 먼저 빠르게 뭐가 움직입니까? 당연히 수신, 예적금, 이 금리가 하락합니다. 바로 뭐 다음 주부터 은행 창구에 가면 수신금리 하락을 바로 느낄 수 있을 건데 왜 그렇죠? 은행이 이것은 주는 돈이잖아요. 주는 돈이니까 빨빠르게 이거부터 하락합니다. 당연히 이제 그러니까 돈을 은행에 맡기고 노, 노후 자금이나 이렇게 이제 쓰려고 하던 분들, 이자 소득자는 갈수록 불리하겠죠. 어, 대안으로는 뭐 며칠 전에 제가 방송 올렸던 채권형 상품, 어, 꼭 한번 들어보시고, 어, 가능하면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떨어지는 은행 금리보다는 훨 좋다 이렇게 꼭 생각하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 대출 금리는 어, 어떻게 될까? 우선은 이 대출 금리도 물론 하락 쪽에 영향을 줄 겁니다. 그런데 이 대출 금리가 어, 하락되는 것은 구체적으로는 최소 일 개월 이후에 나타난다. 왜냐하면 이, 어, 수신금리, 즉 예적금 금리는 바로 기준금리 인하하면 바로 적용, 각 은행에서 바로 적용하면 되지만 이 대출금리는 이런 방식으로 산정하기 때문입니다. 즉 대출금리 기준에 되는 이 코픽스, 이 코픽스, 어, 기준으로 대출금리를 정하는데 이 코픽스는 뭐냐면 국내 여덟 개 시-, 시중은행의 조달자금, 조달자금은 뭡니까? 예적금 같은 거죠. 이 조달자금의 가중평균 금리를 어, 이렇게 금리로 발표되는 것이 바로 코픽스 금리입니다. 이 코픽스 금리니까 우선은 뭐 조달자금, 즉 예금, 적금의 금리가 시-, 시중, 어, 이 국내 여덟 개 은행의 평균이 될 때까지 좀 시간이 필요하죠. 또 이 코픽스 금리는 매달 십오 일에 발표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팔월 달은 팔월 십오일 날 발표한다는 거죠. 따라서 대출금리 변동은 팔월 십오일 이후에 적용됩니다. 그래서 어, 적금은 뭐 오늘에서 빨리, 그리고 대출은 좀 천천히 알아보시는 것이 좋다. 아, 자, 그렇다면 이때 대출금리 뭐 변동금리로 갈아타는 게 좋을까? 이런 뭐 생각도 가지죠. 앞으로 아마 음, 이번에 이제 전격금리 인하를 했지만 가을경에 한 번 더 있, 있으리라고 다들 예상을 하고요. 내년에는 어떨까? 앞으로는 상당 기간 동안 초저금리로 계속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변동금리로 갈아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다만 중도상환 수수료나 등등을 잘 알아보고 그 타이밍은 잘 조절하셔야겠고, 어쨌든 앞으로는 변동금리가 상당 기간 유리하겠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자, 그렇다면 실제로 대출금리는 얼마나 내릴까 하는 부분에서는 그닥 기대하지 않으셔야겠다. 왜냐하면 기준금리 인하는 발표됐지만 그 전에 이미 대출금리는 슬금슬금 조금씩 내렸습니다. 시중 실세금리는 이미 대출, 어, 이미 기준금리 인하가 미리 반영되어 있었다. 그렇다는 이야기죠. 어, 그래서 일단 뭐 나중에 뚜껑을 열어봐야겠지만 그렇게 기대만큼 대출금리가 인하되지는 않을 것이다. 그리고 기, 기본적으로 은행은 수신금리를 떨어뜨리는 것만큼 대출금리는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그래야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겠죠. 실제로 앞서 말씀드렸지만 대출 규제 그리고 경기 불황에도 은행이 사상 최대를 계속 기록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참 은행 좀 나쁩니다. 그죠? 자, 시중부동자금, 자, 세 번째 꼭지입니다. 시중부동자금 천백칠십조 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이 이번에 기준금리 인하 또 앞으로의 초저금리의 추세 등등에 따라서 어디로 갈까요? 바로 부동산을 일 순위로 꼽습니다. 그래서 폭풍전야의 부동산인데 이 천백칠십 조는 이 년 미만 단기 자금을 뜻한다고 합니다. 이 년 미만 은행에 있는 단기 자금들이 천백칠십 조다라는 거죠. 자, 금리가 인하됐고 또 가을에 한 번 더 인하될 예정이라고 우리가, 어, 시중에 널리 그런 인식이 확산되어 있고, 앞으로는 상당 기간 금리 인하가 계속 내년에 더 될 수 있다, 초저금리가 지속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폭풍전야의 부동산이죠. 그런데, 어, 플러스 덧붙여서 이미 지금 금리 인하 전격 발표되기 전에도 서울 및 수도권 집값 하락을 멈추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그래서 이 금리 인하가 기름을 부은 국이, 부은 격이, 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많은 전문가들이 하반기 이후 부동산 인상을 전망하는 근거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여전히 경기 침체, 이제 경기 둔화 계속 걱정하고 있습니다. 또 뭐 구억 원 이상, 음, 중도금 대출 규제 여전히 살아있고요. 최근에 이제 조금 더 부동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 정부 해서 어떤 이야기 합니까? 분양가 상한제. 그러니까 분양, 분양가 상한제를 만지작거리고 있으니까 특히 재건축 쪽에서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또 기타 등등 뭐 다른 뭐 양도세 중과 등등의 세제 살아 있습니다. 또 뭐 공시지가 인상 등등 종부세 등등. 아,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제 금리 인하만 가지고 부동산이 무조건 오르겠다라고 생각하기로는 상당히 너무 단순, 단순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우선은 뭐 금리 인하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저 예를 들면 서울 인접 구억 원 미만 이런 분양 아파트라든지 이런 쪽은 아무래도 조금 영향이 먼저 직접적으로 조금 크겠죠. 또 뭐 갭 투자자도 숨통이 트인다 이런 뉴스도 간혹 보도도 있는데, 갭 투자자가 숨통이 트이면 얼마나 트일까요? 왜냐하면 결국 이제 갭 투자자가 가장 큰 이익은 집값 자체가 많이 올라줘야 하는데, 자, 그런 기준에서 보면 음, 결국 이제 앞으로의 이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까? 그렇지만 금리 인하라는 것만 단순하게 적용하기로는 너무 무리가 있다라는 차원에서 볼 때, 어, 갭 투자자 숨통까지는 제가 크게 동의하기가 어렵다. 다만 뭐 금리가 떨어지면 갭 투자자들한테도 조금 도움이 되겠죠. 앞으로는 갭 투자자를 통한 적극적인 부동산 투자는 또한 상당히 위험하다. 왜? 금리 인하가 되어서 부동산에 그 부분은 유동성에 영향을 주지만 경기가 계속 한국 경기가 침체 국면에서 이제 둔화 국면으로 가고 있고, 또 구억 원 미, 어, 이상 대출 규제 또 뭐 등등의 각종 대출 규제 살아있고, 특히 양도 차익 등 이익에 대한 세금 환수 이런 부분들도 계속 확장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저는, 어, 제 생각은 아, 아파트 특히 부동산이 크게 상승하겠다 이것보다는 우선은 급상승보다는 하방 이 이하로 떨어지지는 않겠다. 하방 경직성이 강화되는 계기가 우선 지금 이번에 금리 인하로, 어, 생기지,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즉, 어, 급상승보다 하방 경직성, 더 떨어지지 않는 힘, 이 하방 경직성이 강화되는 정도. 근데 문제는요, 이번 이제 가을에 만약에 시장에 이제 예상대로 이 차 금리 인하를 하고 또 더구나 내년 이후에 계속 금리를 인하한다면, 또 추가 인하를 해서 정말 초저금리가 장기간 상당 기간 지속된다면 정말 이제 부동산 전쟁하고 건곤일척이 되는 거죠. 본게임은 그래서 가을 이후다. 가을 이후에 이 차 금리 인하를 하는지 안 하는지, 하는 것이다 할 것이다에 뭐 조금 이제 확률이 높게 다 보고 있지만, 또 그 이후에 만약 한다면 부동산에 어떻게 움직일지, 또 그때 가을 정도 가면, 가을 정도 가면 어떤 예상을 합니까? 이제 내년 또 경기 전망들이 나오죠. 이 경기가 또 어떻게 될 것, 될 것인지 이것들이 다 맞물려서 판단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정말 이제 부동산으로 뭘 투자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라면, 분들이라면 어, 하반기 이후, 어, 이 차 금리 인하를 한다면 또 그때 가서 판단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내 집 마련을 하기 원하는 실수요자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방 경직성이 강화되었으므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어, 자신의 재정 형편을 참고해서, 어, 준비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 나눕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한일 경제 전쟁의 본질, 한국은 왜 일본이 제삼자 중재위 설치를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왜 그것을 받지 못할까? 받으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가지신 분들 있을 건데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 지난해입니다. 시월 삼십일 대법원에서 강제징용 노동자들에 대한 일본 기업들이 위자료 각 일억씩 배상해라 판결에 나왔습니다. 일본은 불복했고, 그리고 제삼국 중재위원회 설치를 제안해서 일본이 스스로 정한 시한, 어제입니다. 칠월 십팔일까지 못을 박았고 한국은 거부했습니다. 자, 제삼국 중재위원회 설치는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배상 청구권 협상에 이 조항이 들어가 있었다고 합니다. 양국 간에 이 문제를 위해서 앞으로 서로 어, 좀 해결, 결정짓기 힘든 일이 생기면 첫 번째 외교 협상, 그 외교 협상이 안 되면 두 번째 제삼국 중재위원회 어, 설치를 할 수 있다, 어, 제안 이렇게 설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이 강제 규정이냐 아니냐. 첫 번째 이 강제 규정이라는 말은 무조건 하고 갈등이 생기면 제삼국 중재위를 설치해야 된다. 이것이 강제 규정이고, 임의 규정은 제삼국 중재위를 설치할 수도 있다, 안 할 수도 있다. 양국에 서로 합의하면 이것이 이제 임의 규정인데, 일본은 이것을 강제 규정으로 자꾸 해석을 하는 거고, 한국은 아니다. 강제 규정이라는 문구가 없다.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것이 없다. 어, 그렇게 이제 할 수도 있다. 해도 서로 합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해석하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 일본은 왜 제삼국 중재위원회 설치를 제안할까요? 이게 이제 일본의 의도가 이렇습니다. 일본은 향후 모든, 모든 개인 청구권을 원천 차단을 하려고 합니다. 이 삼국 중재위원회를 통해서 어떤 결론이 나면 이로 인해서 향후 모든 개인 청구권 원천 차단에 이제 뚜렷한 명분이 된다. 위안부 문제도 있죠. 자, 이런 등등의 확대 적용을 가능하다. 이 삼국중재위원회 설치로 인해서 이런 이제 일본의 의도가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는요, 이 삼자 중재위원회 설치에 대한 한국 정부가 만약 동의를 한다면 그 동의하는 자체가 한국 정부도 이번 대법원 판결이 크게 잘못되었다는 인식에 동의하는 것으로 국제적으로 인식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더 나아가 우리가 이제 한일 문제, 한일 갈등에 있어서는 뭐 역사 문제 중에 하나가 독도 영유권 문제가 있죠. 이 독도 문제도 일본에서 국제사법재판소에 넘겨서 판결을 받자고 합니다. 오랫동, 오랫동안 계속 해방 이후부터 계속 주장해 왔던 건데 한국 정부는 거부하고 있죠. 왜죠? 아니, 우리 땅을 왜 재판소에 가냐? 이런 입장입니다. 당연히 어, 옳은 입장이죠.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이 강제징용 노동자 문제를 제삼국 중재위원회 설치까지 갈 수 있다면, 일본에도 갈 수 있다면 어, 독도 문제 역시도 국제사법재판소, 즉 제삼자죠. 일종 국제사법재판소를 통한 영유권 해결 원하는 일본 측 입장의 좋은 사례로 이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한일 청구권 천구백육십오 년에 보면 사실 지금 뭐 강제징용 노동자라든지 위안부 문제 이런 등등은 어, 그 당시에 조선, 어, 그 당시에 대한민국 내에서 일어났던, 한반도 내에서 일어났던 일이 아니라 바로 국내 그 한반도 바깥 일본이나 다른 지역에서 일어난 일들이 많죠. 그래서 이것이 뭐 한일 청구권 포괄적으로 그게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않느냐 거기도 이제 논쟁거리가 되고 또, 또 이번에 이제 위자료니까 이 정신적 충격에 대한 손해배상 또 이런 또 설랑설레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 모든 설왕설래 갈등을 떠나서 제삼국 중재위원회 설치를 일본이 의도하는 목적들은 바로 이렇다는 거죠. 당연히 이제 한국이 바로 일본의 이 의도를 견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입장은 우선 한국의 대한민국의 대법원이 결정한 것이다. 이것이 어, 틀리다 옳다라고 자꾸 이야기하는 것은 내정간섭이다. 사법부 독립, 내정간섭을 침해하는 거다라는 이야기고, 또 위안부와 독도 문제에도 악영향을 준다. 즉 제삼국 중재위원회 설치에 한국이 이제 수용을 하면, 따라서 한국의 입장은 뭐죠? 건별. 즉 이번에 징용 노동자 문제로 한정하여 협의하는 것이 유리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제안을 한 거죠. 사법부 판단도 존중하고 대신 배상 방법을 협의하자. 일본 기업이 전액 배상하는 것이 아니라 양국 기업이 공동 출연하자 등등. 자, 이 이야기는 결국 이제 일본의 조금 전에 일본이 제삼국 중재위원회 설치를 제안한 그 의도하고는 또 완전히 배치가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어떻게 해결될까요? 이 문제는 어, 상대국 쌍방의 의도의 중간 정도의 지점을 잘 찾아서 해결해야 할 건데, 이게 이제 외교죠. 외교인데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이런 절차로 가는데 우선은 지금 이제 일본이 크게 공격을 했고 한국은 크게 공격을 당하는 입장에서 이 시간들이 조금 지나야 될 것이고, 또 한국의 역공, 이게 주거지 받거지 하면서 어느 정도 어, 시간이 지나면서 양국의 피해, 또 먼저 크게 공격을 한 일본의 피해 정도가 또 이제 인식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등등이 가면서 바로 지금 일본의 의도와 한국의 의도가 절충되는 그 지점을 찾아가는, 적극적으로 찾는 시간이 그때 비로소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뉴스 보니까 또 일본의 약간, 어, 약간 이제 후퇴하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어떤 발언이 나왔죠?
어떤 군사적인 뭐 그런 유출 우려가 없다면 수출 시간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얼핏 나왔습니다. 뭐 그런 등등 아마 조금 더 시간이 해결하면, 시간이 지나면 바로 일본의 어도와 한국의 어도의 중심되는 가운데 되는 절충, 그 점을 외교, 외교력으로 서로 양국에서 찾아가지 않을까, 우선 이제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건곤일척 운명의 한판이라는 화두로 스토리 뉴스 진행해 보았습니다. 조금 도움이 되셨습니까? 자, 매일매일 돈 파는 가게, 오늘 또 조금이라도 유익한 정보 배달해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거나 좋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간단한 문의는요, 공이 오삼육 공일오삼 전화해 주시거나 돈 파는 가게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맺고 일대일 채팅창 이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장마가 어, 본격적으로 제주도에서부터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비 피해 조심하시고, 특히 또 모기도 많은 계절이니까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예, 조심하시고 건강한 또 주말, 건강한 여름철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